여러분, 혹시 우유 마신 직후에 귤을 먹어본 적 있으신가요? 상큼할 것 같지만 사실은 건강에 좋지 않은 조합입니다. 오늘은 우유와 귤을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유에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죠. 그런데 귤에는 신맛을 내는 구연산과 비타민C가 많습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바로 우유 속 단백질이 굳어버리고 소화효소의 작용을 방해한다는 겁니다. 특히 위 속에서 우유가 응고되면 덩어리로 변해 소화가 더디게 됩니다. 그 결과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불량을 일으키기도 하죠. 민감한 분들은 복통이나 설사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칼슘의 흡수도 방해됩니다. 귤의 산성분이 우유의 칼슘과 결합해 체내에 흡수되지 못하고 배출되어 버리는 거죠. 즉, 좋은 영양소가 몸에 들어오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우유와 귤은 최소 1-2시간 간격을 두고 먹는 게 안전합니다. 따로 먹으면 두 음식 모두 건강에 큰 도움이 되니까요. 오늘은 음식 조합 금기, 우유와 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일상에서 자주 접하지만 잘 알지 못했던 음식 조합 이야기를 시리즈로 전해드릴 테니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